안녕하세요. 자, 2월 14일 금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미국 장부터 한번 보면요. 자, 미국은 우리가 자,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자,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면서 쐐기형이라 그랬죠. 쐐기형, 수렴한다. 주가는 이렇게 수렴하게 되면 확산이 되는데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자, 밑에 있는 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얘가 이렇게 해서 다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렴하고 나서 한 점에 모이고 확산할 때는 얘가 상승으로 갈 수도 있고요. 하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느로 갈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렸던 게 우리가 자, 위로는 이렇게 양봉 캔들을 그렸고요. 아래로는 BC 연봉 캔들을 그렸죠. 자, 이렇게 얘가 아니면 얘 둘 중에 하나 나오면 그 방향으로 패턴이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얘는 뭘 잡았느냐, 이렇게 양봉을 그렸죠. 양봉을 그리면서 자, 윗단으로 패턴을 잡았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밑으로 잡으면은 얘는 자, 쌍봉이 되면서 20도 쌍봉이니까 얘는 주가는 제법 빠진다 그랬습니다. 자, 외봉일 때 빠질 때하고는 다르죠. 그런데 얘는 자, OBC 양봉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얘는 위로 간다라고 했고요. 대신에 어디 여기 돌파가 관건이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를 돌파를 해야지 얘는 쌍봉의 늪에서 빠지게 됩니다. 빠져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돌파를 못하면은 여전히 얘는 꺾이면서 쌍봉이 되니까 여전히 얘는 뭘 조심해야 된다? 앞에 고점을 돌파 못하고 OBC 연봉이 나오면은 조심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미국은 아직 좋습니다. 그죠? 아직은 뭐, 하지만 여기 전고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위에서는 이제 조금 챙겨주면서 봐야 되겠죠. 얘가 돌파를 하는 거를 좀 체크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위로는 일단 얘도 좀 챙겨준다. 자, 그래서 해서 매매할 때는 <clears throat> 다른 거 없습니다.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은 30분봉에서 보셔도 되고 5분봉 보셔도 되고요. 만약에 5분봉 본다면은 좀 더 짧게 짧게 매매 되겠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양봉일 때, 빨간색일 때마다 매수가 있고요. 파란색일 때마다 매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는 좀 더 길게 볼 거야 라고 하신 분들은 30분 단위로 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35가 상승 라인일 때만 내가 매수를 하고, 자, 그런데 요때 매수를 하는 지금 매수 구간이죠. 그러면은 얘에서 틱에서 20 상방이라든가 또는 요렇게 5 상방, 20선 위에 5 상방 요런 패턴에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한번 보면요. <clears throat> 자, 우리나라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자, 여전히 위로 상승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지금 자, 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위로는 들어주면 또 계속 챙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날도 들어주면 챙기고, 오늘도 만약에 매매했으면은 위에서는 챙겨야 되죠. 지금은 무슨 매매를 한다? 데이 매매라고 했습니다. 그죠? 데이 매매. 가지고 가는 매매가 아니고 데이 매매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전히 얘는 가두리권, 즉 박스권, 저항선의 박스권 안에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얘는 어차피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여기 들어와야 됩니다. 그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위로는 끝나진 않았습니다. 자, 5일선 꺾기 전까지는 위로 간다고 보는데 대신에 위에 올라가면 챙기고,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대매매로 챙겨주고, 얘는 일단은 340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죠? 자, 340은 마디존이라 그랬죠. 자, 10포인트 단위 저항선이죠. 저항선을 돌파를 했을 때는 갭으로 돌파하면 얘는 지지선으로 바뀐다 그랬죠. 얘는 드디어 지지선으로 바뀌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랫꼬리를 다는 모습을 보이고요. 대신에 위로 가면 또 챙겨야 된다 그랬습니다. 예전에 얘는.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이렇게 밑에서는 아랫꼬리, 위에서는 윗꼬리 달리는 모습. 자, 아직 뭐 5일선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얘가 5일선에 수렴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주가가 뭐 하단으로 꺾인다는 아니에요. 양쪽 시장 모두. 하지만 대매매로 좀 대응하는 게 좋다. 자, 무작정 갈 수는 없습니다. 얘가 중방에서 보통 주가는 이렇게 내려가지고 하방일 때는, 상승일 때는 이렇게 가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상승으로 간다면은 제법 많이 올라가겠죠. 이 60선이. 자, 그러면 하락으로 가기에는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자, 올라가는 건 똑같은데 얘가 여기를 넘느냐 아니면 못 넘고 꺾이느냐. 그래서 지금은 얘가 올라가지만, 그죠? 얘가 무한정 가려면은 요렇게 20선이 상방의 패턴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약간 조금 조정이 짧았지만은 그런대로 조금 20 상방 패턴을 만들고 가고요. 얘는 아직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한 번 더 내려와야 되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 자, 얘도 무한정 갈 수 없으니까 위에 여기 또 저항선 라인이 있죠. 요렇게 N자 그린 자리. 자, 그래서 여기 340 한 뭐 7 정도 나오겠네요. 그죠? 여기 라인에 일단은 저항선이 존재한다. 여기 들어오면은 매물대 구간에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파생은 우리가 저 5분봉을 보시면은 매매하실 때, 자, 5분봉 안에서도 패턴이 있겠죠. 자, 요런 패턴을 상방이라 그러죠. 똑같습니다. 요렇게 쌍봉이죠. 여기 다시 요거는 외바닥이고 요렇게 되면 쌍봉이고요. 자, 5분봉 안에도 패턴이 있고요. 그런데 우리는 5분봉에서 뭘 보느냐? <clears throat> 매수존과 매도존만 봅니다. 자, 빨간색일 때는 매수존. 그런데 밑에 수급이 같이 빨간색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파란색일 때는 매도존. 자, 둘 다 같은 색일 때 나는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원래는 요 기울기만 봤는데, 요 기울기만 보면은 속임수에 속일 수 있으니까 밑에 이렇게 수급도 같이 보면 좀 더 안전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빨간색일 때는 매수존, 파란색일 때는 매도존, 그렇게 매수와 매도 라인을 설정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진입은 우리가 <clears throat> 요게 90틱입니다. 90틱의 패턴 4가지. 자, 첫 번째는 20선의 패턴. 20선에 요거 그림으로 그리면, 자, 요렇게 요거는 20 상방이라 그러고요. 자, 옆에 거는 20 하방이라 그러죠. 하방. 요거 이따 90틱 한번 찾아볼게요. 하방이라 그러고, 자, 두 번째는 60선에 대한 패턴이 있겠죠. 60선에 대한 것도 그려보면은 좀 똑같습니다. 요거 20, 60 상방, 요거는 60 하방이 되겠죠. 또 60선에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요거는 60 쌍바닥이라고, 요거는 60 쌍봉이라고 그러죠. 자, 요렇게, 자, 기본적으로는 6가지가 있죠. 기존 패턴 6가지가 있고, 나머지는 세밀하게 뭐 여기서 요렇게 나온다는 거를 파워 육경이라고 그러고, 또는 60선이 만약에 하나 이렇게 돼 있을 때 20선이 하나 둘이면, 자, 20선이 쌍바닥이어도 진입이 가능하겠죠. 왜? 60선이 쌍바닥이 되기 때문에 요런 것도 조금은 그러면 요것도 가능하고요. 또는 60선이 이렇게, 자, 외바닥, <clears throat> 60선이 이렇게 턴하기 전에 20선이 외바닥일 때, 자, 5가 상방이면 요것도 요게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두 개가. 자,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다. 기본 패턴은 이렇게 6가지가 있고, 그리고 조금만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 6가지 패턴만 찾으면 되고, 그 패턴이 나왔을 때 5분봉에서 매수의 패턴이냐 매도의 패턴이냐를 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시작은 9시 이후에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거래소 수급이 9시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9시 전에는 하지 마시고요. 9시 이후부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 뭐 이렇게 쌍봉 보이시죠? 자, 그리고 뒤에 자, 요거를 보시면은 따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60이 요렇게 꺾여 있을 때, 20이 요렇게 외바닥일 때, 아까 했죠? 자, 그런데 위에 뭐가 나왔습니까? 5가 상방 나왔을 때, 얘는 뭐와 같다 그랬습니까? 20 쌍바닥과 같다 그랬죠? 20 쌍바닥 60이 턴하는데, 그러면 60이 턴하겠죠. 그러면 60은 지금 240 위에 있으니까 60 상방이네. 자, 60 상방은 매수의 조건에 들어가죠. 그래서 요렇게 될 때 여기가 매수 신호 나올 때가 매수겠네요. 자, 앞에 매수는 아니죠. 여기가 매수 맞죠? 그러면 자, 요렇게, 자, 여기 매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요럴 때 분봉에서, 자, 분봉이 올라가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 매수 신호 맞겠죠. 요런 식으로 5분봉이 매수존이고 매수 신호 나오면 진입을 합니다. 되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부터는 5분봉을 생략하고 90틱 자체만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매수. 그러면은 일단 진입을 하면 20선 아래 내려오기 전까지는 가면 됩니다. 그런데 1, 2, 3, 4 이게 5파동 구간이면 일단은 챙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5파동 구간이면은 내가 챙겨준다 라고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여기는 뭐 20선 아래 5하방이니까 요거는 22 쌍봉이 되겠죠. 그러면 60도, 자, 여기 고점이고 여기 고점이기 때문에 높이가 비슷하면 얘가 쌍봉 패턴으로 봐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매도로 공략해도 돼요. 60 쌍봉이니까. 그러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5파 가기 전에 20선 위로 올라오면 챙기면 되고요. 나머지는 5파동까지 가면은 5파동에서 챙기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요걸 좀 키우고 해야 되는데, 자, 좀 당겨서, 자, 여기까지 했죠. 자, 여기 보시면 외바닥이기 때문에 신호는 없죠. 자, 외바닥 턴 신호가 없고요. 자, 요런 부분 있죠. 제꼈다가 5가 요래 갔을 때 요거를 20 상방으로 볼 수도 있죠. 약간 좀 완벽하게 패턴 안 만들었지만은 좀 빠르게 공략하시는 분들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난 신호에 들어갈래. 신호에 들어갔어. 자, 그런데 20선 아래 내려왔죠. 갭이 크지만 여기 좀 많이 크죠. 하지만 여기 내가 콜 하나 들어갔으면 풋 하나를 들어가서 무조건 양쪽으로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는 20상방을 기다려야 되죠. 자, 여기 나왔네요. 그죠? 여기 콜 하나 더 들어가서 올라갈 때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헤지 정리는 쉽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들어갔는가 하고 나왔는가 하고 비슷하면 되는데 늦게 들어가 버리면 어떻습니까?
차이가 많죠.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 콜 들어갔을 때도 만약에 올라가다가 내려와 버리면은 또 손해가 나니까. 그런데 그렇더라도 헤지를 만약에 하게 되면 못 빠져나오면 양쪽으로 무조건 맞춰주셔야 된다. 우리가 헤지를 하는 목적은, 자, 첫 번째는 손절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헤지를 하라 그러는 거고요. 두 번째, 헤지를 안 하면 뭘 하게 됩니까? 물타기를 하게 됩니다. 물타기. 헤지는 양쪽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물 탈 수가 없어요. 그냥 뭐 풀이 빠지면은 빠진 대로 손실이 나겠지만, 물 타버리면은 만약 이런 경우에 내가 풋으로 갈 줄 알고 물을 탔다. 이만큼이 쭉 올라가 버리면 만약에 여기서 계속 원내로 가버리면은 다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물타기 금지하기 위해서 헤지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를 만약 봤다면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왜, 자, 그리고 상하방 패턴을 찾아야 되죠. 없죠? 자, 여기도 없죠? 일단은 바로 크로스 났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20상방이 되겠네요. 그죠? 요건 보이시죠? 요 패턴은. 자, 마찬가지 들어가자마자 이선 아래로 내려오면은 헤지를 준비하고 아니면은 그냥 가는 거죠. 오, 고점 돌파했네. 그냥 가는 거죠. 몇 파동까지? 5파동까지 세려면 되죠. 1, 2, 3, 4, 5. 최소한 여기까지는 갈 수가 있습니다. 제법 그대로 수익이 많이 나는 구간이죠. 자, 그 다음에 다시 23방 나왔죠. 여기. 자, 그럼 또 더 가야 되죠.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BC 캔들이 완벽하게 나오면은 BC 캔들이 들어가고요. BC 캔들이 애매하면은 매수 신호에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가 매수가 되겠죠. 자, 요것도 들어가자마자 수익은 났지만은 내려왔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들어간 자리하고 비슷하면은 그냥 손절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차이가 많으면은 헤지 넣어서 어떻게든 다시 해보는 거고요. 큰 차이가 없으면은 손절하고 나오셔가지고 다음 신호 기다리는 게 좋아요. 자, 다음 신호는 20하방 보이시네요. 그죠? 자, 지금 5분봉 제외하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해서 올라왔죠. 20선 위로 이렇게 여기 캔들이 올라왔네요. 자, 그러면은, 자, 만약에 늦게 들어왔더라도 여기 왔더라도 비슷하죠. 진입 시점하고 나오면 돼요. 이거는 수익이 안 나더라도. 다음 여기도 20하방이네요. 그죠? 이렇게 이건 파동 좀 갔네. 그래도 3파동까지 가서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뭐 비슷한 자리. 자, 그런데 얘가 정배열 구간이고 하단이 이렇게 이평선이 있을 때는 이평선이 기본적으로 여기 지지라인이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내려오더라도 여기서 지지되겠다 싶어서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5파동 간다는 아니에요. 얘가 만약에 역배열 상황이었으면은 5파 갈 확률이 높고요. 정배열 상황에서 빠질 때는 보통 이렇게 5파동까지 잘 안 빠질 수가 있습니다. 3파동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고요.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얘가 뭐 1, 2, 3, 4 얘가 마지막 파동이면 얘도 좀 짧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나는 5파동까지 봤다 싶으면은 뭐 여기까지 24 올라오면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이거는. 자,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거 비슷하니까 이것도 그냥 손절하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뭐 신호는 없죠. 신호 없습니다. 그죠? 중방에서 신호는 없고요. 자, 이렇게 여기는 22 쌍봉. 쌍봉이니까 이것도 62 쌍봉 자리네요. 여기 매도네요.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이것도 올라왔네요. 아, 참. 수익은 났지만은 이래 올라와 버리니까 이건 답이 없죠. 자, 그러면은 들어간 자로 비슷하면 그냥 청산 되겠죠. 아니면은 양쪽 해지를 넣어야 되고요. 자, 그럼 요런 부분이 좀 아까 60선이 요렇게 하나, 60선 쌍바닥이죠. 자, 쌍바닥인데, 자, 20이 좀 애매하죠. 쌍바닥 치기는 외바닥이죠. 이 선이 요거 상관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애매합니다. 진입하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지만, 그래서 들어갈 자리는 여기밖에 없죠. 그냥 20상방. 어쩔 수 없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나오면 되고요. 좀 아깝지만은 패턴이 없기 때문에 기다려서 패턴을 만들면 들어가야 되죠. 자, 항상 이렇게 중방의 패턴일 때는 들어갈 게 없습니다. 자, 이런 자리도, 자, 여기 만약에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 들어갈 수는 있죠. 그런데 없기 때문에 없을 때 들어가지 마세요, 그냥. 자, 요 자리도, 자, 어째 보면은 여기 BC 캔들에 요 BC 캔들을 볼 수 있죠. 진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60 상방이니까. 자, 화살표 신호는 안 나왔지만 들어갈 수는 있어요. 이거는 뭐 들어갔다면은 그냥 해지죠. 그리고 얘가 20은 쌍봉, 뭐 요걸 60은 쌍봉으로 보셔도 되고, 안 봤다면은 일단 여기 진입했다면은 요거는 그냥 해지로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20 아래 들어오면. 그러면은 기다려야 되죠. 다음 신호를 좀 땡겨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신호가 만약에 좀 애매하죠. 자, 여기 나왔네. 그래도 자, 여기 62 쌍봉의 영역, 그리고 파워 60 나왔습니다. 또는 20 쌍봉이기 때문에 여기서 먼저 들어가도 되고요. 그럼 내려갈 때 충분히 나올 수가 있죠. 자, 여기서 해지되는 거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 안 들어갔다면은 요 자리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죠. 자, 파워 60 신호도 나왔고요. 22 쌍봉 5.0이기 때문에 그럼 60도 쌍봉 요 자리 또는 요 자리, 그죠? 자, 매도가 나왔고요. 파동 하나 둘 뭐 3파동에서 BC 나왔으면 여기 챙겨주면 되고, 그죠? 요것도 20 하방이니까 또 매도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자, 올라올 때, 자, 이것도 뭐 그 제자리네요. 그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도 애매하지만은 어차피 20 하방으로 보시면은 마찬가지죠. 요거는 BC candle 없네 위로. 오, 제법 갔네. 그래도 하나, 둘, 왔다 갔다. 제법 내려왔죠. 그리고 BC 올라왔죠. 여기 들어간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 있는 자리였다. 그리고 뒤에는 3시 후니까 우리는 하지 않고요. 자, 지금은 90틱에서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이걸 5분봉하고 같이 보면 제일 좋고요. 자, 신호가 상당히 뭐 쉬운 건 아닙니다. 공부를 해야 되지 뭐 그냥 할 수는 없고요. 하지만 패턴이 나왔을 때 그 패턴으로 들어가면은 짧게나마 먹습니다. 짧게나마. 그죠? 짧게나마 먹습니다. 자, 짧게나마. 그죠? 들어가면은, 그죠? 그래서 반대로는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내가 많이 먹느냐 적게 먹느냐에 달렸지. 그래서 수익이 요만큼 요만큼 또 이만큼 생길 수도 있고 요만큼, 그러니까 손실 없이 가는 게 결국은 한 달 되면은 이만큼 또 이만큼 점점 많아지겠죠. 돈이 좀 많아지니까. 그러면 좀 레벨업 또 많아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이 상승하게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어떤 식으로 계단식으로 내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력도 계단식으로 올라가고요. 자본도 계단식으로 해서 저렇게 수익이 누적되기 때문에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옵션에서 제일 안 좋은 거는 그 한쪽으로 많이 들어간 거. 한쪽으로 만약에 뭐 10개가 있고 내가 10개 들어갈 수 있다. 콜풋을. 자, 그런데 한쪽으로 만약에 뭐 한 3개 들어갔다. 그러면 안쪽에서 헤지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추가로 들어갔다. 이게 5개 되어버리면은 헤지를 못합니다. 물타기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쪽으로 계속 사게 되기 때문에 한 방에 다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타기 금지하기 위해서 헤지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금요일이니까 내일 또 주말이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 그 공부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차트도 보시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6가지 신호를 찾는 거죠. 이것만 찾으면은 5분봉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안전하게 매매되니까 그거 찾는 연습 좀 하시고, 그거를 연습이 되면은 그거를 국선이 아니라 해선에도 적용이 되니까 해선도 한번 테스트해서, 보통 연습할 때는 모의 투자해도 됩니다. 모의 투자해서 내가 선물해도 되고요. <clears throat> 뭐 선물로 했을 때는 헤지를 어떻게 되느냐, 뭐 선물은 마찬가지죠. 만약에 뭐 350짜리 옵션 한 개를 산다 그러면은 가격이 1.0이면은 제자리인데 보통 프리가 붙기 때문에 2. 얼마 돼 있죠. 그래서 한 틱 위나 한 틱 아래 거 사시면 돼요. 선물 사실 때. 그러면은 선물 한 개 샀을 때 뭐 콜 뭐 2.0대 한 개를 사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비슷하게 갈 겁니다, 아마. 그렇게 해서 하면은 헤지를 넣을 수 있다. 자, 연습을 충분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선물하면은 옵션 헤지 넣기 쉽지 않죠. 호가창 열어놓고 주문장 열어놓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거를 모의 투자로 충분히 연습해서 내가 호가창에 자유자재로 들어갈 수 있으면은 그때 이제 본계좌를 돌리는 게 좋습니다. 충분히 연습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내일이 아니죠. 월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